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중국의 한 커뮤니티에서 한국인을 한눈에 구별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뜨거운 토론이 일어나 화제입니다. 해외에 나갔을 때나 혹은 외국인이 많은 곳에서 한국인이 딱 눈에 들어온 경험 다들 있으신가요? 저 역시 해외에 나가서 한국인을 찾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한국인의 얼굴, 한국인의 스타일 등이 매우 익숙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외국인들 속에서 한국인을 찾는 것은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왜 한국인처럼 보이냐라고 물으면 특정지어서 대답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과연 외국인들은 어떤 특징으로 한국인들을 구별할 수 있다고 답했을까요? 지금부터 중국인 네티즌들이 뜨겁게 토론해본 핫한 게시글, 대부분의 한국인을 한눈에 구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과 대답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네티즌은 한국인들은 대부분 외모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남자들은 그렇게 트렌디한 옷을 입지는 않지만 대부분 단정하게 입고 다니는 편이고, 여자들은 일반적으로 매우 세련되고 아름다우며 절묘한 화장을 한다라고 한국인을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경우는 헤어스타일을 보면 바로 국적의 구별이 가능하다는 주장도 있었는데요. 한국 남자 학생 헤어스타일은 거의 모두가 냄비 뚜껑이고 여자 학생들의 헤어스타일은 앞머리가 뱅스타일이다 라는 글도 있었는데요. 한때 한국 학생들의 헤어스타일 특징을 잘 잡아낸 것 같긴 하지만 너무 옛날 드라마를 열심히 본 것 같죠? 또 다른 네티즌은 사람들을 구별하는 데는 외모가 40%, 나라마다 나타나는 특성이 60%를 차지한다고 생각한다라며 댓글을 달았습니다. 나는 지금 유럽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한국, 일본, 중국의 유학생들을 보면 세 나라 모두 옷차림에 큰 관심을 가지고는 있지만 한국과 일본이 좀 더 특색을 가진 것 같아. 일본과 한국 스타일의 차이는 한국의 스타일이 일본에 비해 더 균일하다는 것이야. 아이돌이 착용하는 렌즈, 머리 스타일 등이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 라며 특히 롱패딩 같은 게 핫하더라고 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역시 롱패딩이 한국을 점령한 지도 몇 년이 지난 만큼 해외 네티즌들에게도 롱패딩 하면 한국이 각인되었나 봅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한국과 중국 그리고 일본인들의 화장, 옷차림, 머리 스타일 등의 확연한 차이로 구별할 수 있다고 대답하고 있었는데요. 스타일 외에는 특히나 한국인들의 특징으로 좋은 피부를 언급하는 이들이 무척 많았습니다. 한 네티즌이 한국 여자는 왜 피부가 그렇게 좋냐는 질문글을 올리자 이에 대해서도 수백 개의 답변이 달리며 열띤 토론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답변들을 보니 한국 사람들의 피부가 좋은 이유에 대해서 한국 사람인 저보다 더 열심히 연구한 것 같은 사람도 많았는데요. 한 네티즌은 한국 사람들의 피부가 좋은 이유는 첫 번째로 한국의 지리적 위치가 자외선의 양이 매우 적은 지역에 위치하고 대기와 수질이 매우 좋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두 번째는 대부분의 한국인이 어린 시절부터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기 시작하기 때문이며, 세 번째는 한국인들은 세안을 매우 신경 써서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한국 사람들은 피부 관리를 위해 자신들보다 훨씬 자주 피부과에 가며 관리를 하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이에 다른 네티즌들 역시 많은 공감을 보냈습니다. 자기도 그렇다며 중국인들은 한국인처럼 피부 관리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한국인과 피부가 점점 더 차이나는 것 같다는 댓글까지 등장했습니다. 또 다른 이는 의료 미용 산업이 발달한 나라에서 어떻게 피부 관리를 덜 할 수 있을까요? 라며 중국인들도 관리를 잘하면 따라잡을 수 있다며 희망을 갖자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꽤 독특한 의견을 내는 이도 있었습니다. 한국인 각자는 자신의 피부 상태와 실제 필요사항을 더 잘 이해하고 자신의 매력을 잘 찾아낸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이런 이미지 관리를 일종의 에티켓으로 간주한다. 그래서 그들은 기본적인 피부 관리에 큰 중요성을 부여한다. 세안, 유분 조절, 수분 공급 및 자외선 차단은 모두 피부에 매우 중요하다. 라며 한국인들은 단정한 모습으로 사람을 맞이하는 게 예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네티즌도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진지한 분석들 사이에서 드라마에서 보는 한국인들은 모두 거짓이다. 연예인들도 실제로 보면 그렇게 피부가 좋지 않고 일반인은 말할 것도 없다라는 식의 까내리기 글도 보였는데요. 그러자 자신이 직접 봤는데 한국인은 진짜 피부가 좋다고 하는 열띤 반박글들이 등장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많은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는 조명빨이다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사람들이 일 때문에 화장을 하지 않은 상태로 모두 봤는데 정말 하얗고 피부가 좋았어요. 라며 귀여운 목격담을 인증했습니다. 우리는 익숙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을 외국인들이 나서서 설명하고 분석하는 것이 무척 흥미로웠는데요. 점차 세계로 뻗어나가는 K의 바람으로 한국인을 그냥 동양인으로 보던 시각에서 한국 사람으로 바라보고 이를 구별해내는 이들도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더욱 널리 알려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